밑밥을 잘 가야지 그날의 조과가 결정나는 거예요, 형님.
야씨, 빵 반죽 주고 와서 또 이거 밑밥 쳐야겠어 이거? 반죽돌이 인생이야?
와, 지금 저기서 고기가 튀어. 뭐야, 저거?
저 블랙피쉬야, 저거.
줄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블랙이야, 블랙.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아우, 미쳤다, 형님.
아니, 무슨 지금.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형님 어떠세요?
아름다워
<laughs> 미치겠네.
아, 대박이다, 완전히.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와, 오늘 몇 개만 놓치는 거야, 형님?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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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와, 싸워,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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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와!
오빤 강남스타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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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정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와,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laughs> 감사합니다.
드디어 해냈어, 드디어 해냈어. 와, 어때, 형님?
어, 야,
와, 어때, 형님?
죽이는데 아주 그냥.
와, 와, 야, 이거 오자 한 중반쯤 나오겠어, 이거. 오빠 중반 나와, 이거. 와.
나와요.
예, 와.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뛰는
내 동생 터트려도 오늘 손맛은 신나게 보네. 어? 한 5번 터트렸지? 5번 터트렸는데도 뭐 올린 게 지금 올린 게 한 3마리 되는 거야? 그래도 손맛은 진하게 보네 오늘.
오빤 강남스타일.
아, 노는 거야?
오빤 강남스타일.
걷어 주면 안 돼, 걷어 주면 안 돼, 걷어 주면 안 돼! 걷어 주면 안 돼! 걷어 주면 안 돼, 걷어 주면 안 돼! 아!
오빤 강남스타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거기서! 와! 와! 어디 나왔다! 와, 어땠어, 형님?
아이씨, 오늘 열받아 진짜. 아유, 씨발 진짜. 얼마나 만에 나오는데 돌아버리는데 왜 그러십니까 도대체?
아, 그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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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다, 대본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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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잠깐만, 지금 올라왔어. 다 먹었어, 이제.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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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와. 와, 사이즈 좋다. 와. 아, 사이즈 좋아요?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좋다고 그러겠지.
와! 캡틴 가져와, 캡틴 가져와, 내가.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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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와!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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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캡틴 왔구나. 오, 사이즈 좋다. 오, 됐어, 됐어. 쭉 풀어줘, 쭉 풀어줘. 와. 괜찮아, 괜찮아. 와. <laughs> 야, 이거 5자 중후반 나오겠다. 여기, 기다려봐, 이거. 5자 중후반 나와, 중후반 나와.
블랙피쉬라고 블랙피쉬.
에? 이제 갖고 노는구만, 이제.
아니, 막판에 이게 또 갑자기 이게 다른 건 본 것 같은데.
아! 와, 쟤 뻗었다, 뻗었어, 뻗었어. 와, 이쪽으로 와, 이거 왼쪽으로 와. 그래, 그래, 저, 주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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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나왔어, 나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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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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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요? 어땠어요?
야, 근데 5초 후반대 나왔구나.
네. 우와.
아유,
아.
목줄 사정.
그렇죠. 아, 오자 들어가요, 오자 들어. 와.
오땡의 향연이야, 오땡의 향연.
잊지 못하네 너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비.